네, 월요일입니다. 이 월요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에 따라 약속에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새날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듣겠나이다. 이 말씀이 우리 발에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읽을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은 그 발람과 발락의 그 이야기인데요. 어, 많이 헷갈리죠. 발락, 발람. 음, 사건의 출발점은 이제 이스라엘이 어, 그 가나안 땅에 가장 강력한 어, 바산 왕 옥, 어, 시혼 왕 어, 옥을 이렇게 물리치는 이런 엄청난 세계적인 사건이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압 땅까지 이렇게 이르게 되었죠. 이랬을 때 모압 왕 이 발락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물리칠 것인가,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것인가, 저들이 이, 이 모압 땅을 다 메뚜기처럼 다 초토화시키면 어떻게 하겠는가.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세계적인 주술사인 발람을 이렇게, 예, 이렇게 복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하려고 하는 이 사건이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나오는 이러한 스토리입니다. 이 말씀은 참 어렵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는데요. 간단하게 그 교훈을 세 가지를 먼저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혀 알려지지도 않았고 나중에 알게 되었죠. 그 당시에 모압 왕이 우리를 저, 저주하게 만들고 그렇게 저주하게 하려다가 실패했던 이런 사건들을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합니다. 아, 알지 못한 채 이것이 마치 없는 것처럼 사건이 그대로 정리가 되었죠. 어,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이렇게 애시, 예의주시하다가 어떤 위기나 어려움이 닥치면 그것을 처리를 합니다. 해결합니다. 어, 발람 선지자에게 계속 작업을 해서 사자를 보내서 이렇게 저주하지 못하도록 계속 작업을 하나님께서 이제 손을 쓰죠. 어, 이 손을 씀을 통하여서 이제 어, 발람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수 없는, 오히려 축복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와 같이 어, 우리들이 일상 가운데 아무런 일이 없이 지나갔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와 어려움, 고난 이것들을 해결을 다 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지나간 일들이 하여튼 많이 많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런 것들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과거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의 우리의 이 삶들을 되돌아보면 정말 아하, 나는 뭐 몰랐지만 또 내게 이런 수많은 위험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손을 쓰시고 또 막으시고 또 해결하셔서 내게는 아무런 일이 없이 지나갔구나, 이런 날들을 많이 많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므로 여러분, 어, 오늘 일상 가운데 무사히 아무런 일 없이 그냥 순조롭게 지나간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이 이도록 일하시고 손을 쓰시고 준비했다는 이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이 교훈 발람 발락의 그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이것을 통하여서 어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도 나중에 이 글을 읽을 때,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교훈은 바로 무엇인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한 존재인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하여서 또 알려줬고, 발람이 또 발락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려주는데, 그 핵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너희는 복받은 자다. 그리고 너를 축복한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저주한 자를 저주하는 이런 존재라는 것을 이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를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또 우리 자신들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어, 발락이 이제 그 발람에게 이제 그 사신을 보냅니다. 사신을 보냈을 때 많은 복채를 가지고 좀 와서 저주 좀 해달라고 했을 때 이 주술가가 좀 기다려라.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내가 너희한테 대답해 주겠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이 발람에게 이야기합니다. 절대 가지 말라. 그리고 좋아, 저주하지도 말라. 그러면서 그들은 복받은 자다. 그 이야기를 정확히 해주죠. 그런데 이제 발람이 그 발락의 그 이렇게 심부름꾼들에게 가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한 가지를 빼먹습니다. 그것은 복받은 자다라는 말을 빼먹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발락, 발람이 이제 발락에게 가서 이제 계속 발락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면서 저주하라고 했을 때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두 번째 말씀을 받고 계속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인가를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복받은 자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발람과 발락의 이 사건을 통해서 나중에 이 성경을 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는 자기 자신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우리는 복받은 자다 라는 것을 발락을 통하여서, 발람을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복받은 자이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또 축복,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를 축복받고 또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를 저주를 받게 되는 이러한 존재라는 사실들을 좀 아브라함이 가졌던 이 복들을 그런 그 어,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정체성들을 분명히 이야기해 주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복받은 자이기 때문에 어, 아무리 발람이 발락에게 수많은 돈을 복채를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이것은 저주할 수가 없습니다. 축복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축복할 수밖에 없는 이런 존재가 되게 되는 것이죠. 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 나는 복받은 자다, 복받은 자다. 다시 한번 우리는 복받은 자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또 나를 다른 사람들이 축복한 자는 정말 그 사람들은 내 축복을 통해서 그들에게 다시 축복이 전달되어져서 복을 받게 되고, 나를 저주한 자를 저주하는 자는 그 사람 다시 저주를 받는다는 이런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존재, 우리의 신분, 우리는 복받은 자다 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교훈은 이제 발람의, 발람을 통해서 주는 이런 교훈인데요. 이제 발람이 이제 그 발락의 선지자를 통해서 일 차 방문 안 갑니다. 이 차 방문 이때 에, 또 이렇게 그 거절을 이렇게 하고 삼 차 방문 때 다시 이제, 이제 가게 되는데요. 이제 가게 되는 과정 가운데서 나귀를 타고 가다가 그 사건이 벌어지죠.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가는 길목을 딱 지키고 있을 때 예, 나귀가 길을 내서 벗어나 밭으로 이렇게 갑니다. 예, 그랬더니 이 발람이 이 나귀를 때립니다. 이제 그 사자를, 여호와의 사자를, 칼을 든 여호와의 사자를 죽이려고 했던 발람과 나귀를 죽이려고 했던 여호와 사자를 피해서 이렇게 밭으로 갔는데, 피해서 가니까 다시 또 여호와의 사자가 막다른 포도원 사이에 골목에 딱 서 있는 거예요.
또 계속 가라고 때리니까는 이제 그 나귀가 그 담장을 지나면서 발을 짓이기는 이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겨우 지나서 갔을 때 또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그 길목에 딱 섰을 때 이제 그 나귀는 주저앉아 버립니다. 주저앉았을 때 이제 발람이 막대기로 이렇게 때렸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입을 열어서, 나귀의 입을 열어서 왜 나를 때리느냐, 내가 지금까지 평생 동안 당신을 이렇게 잘 옮기고 했는데 이렇게 거역한 적이 있느냐, 왜 그런 적이 아니냐, 입을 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이제 이 발람도 눈이 열어서 여호와의 사자가 있는 것을 보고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하기를 어, 만약에 이 나귀가 어, 나를 보지, 나를 보지 않고 막 지나갔으면 너는 어, 나귀도 죽고 너도 죽었을 것이다 하면서 이런 그 교훈들을 이렇게 줍니다. 이 교훈을 통해서, 나귀의 이 교훈을 통해서 이 발람은 이제 정말 하나님의 큰 그 위엄과 이것을 보면서 발락한테 가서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만 말씀한 것만 계속 말을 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있는데, 발람이 왜 이렇게 눈이 어두워졌고 또 미물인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는데 왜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하는가? 영적으로 발달된 주술가가 왜 이걸 보지 못하는가? 그것은 발람이 탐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이렇게 탐심에 그 사로잡히게 되면 그 더 많은 어, 이렇게 돈을 받게 되고 더 유명하게 되는 이 탐심 이것 때문에 정말 어찌하든지 가려고 하는 이런 발람 선지자의 이런 마음입니다. 이렇게 한번 탐심에 뒤집히게 되면, 쓰이게 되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어찌하든지 가려고 하고 가려고 명분을 만들면서 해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랬을 경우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 나귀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하고 막무가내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발람의 이러한 그 탐심에 사로잡혔을 때 아무도 아무것도 볼 수 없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참 기억하면서 아, 탐심에 에, 마음을 쏟지 않도록, 탐심 때문에 뒤집히지 않도록 덜 우리가 탐심에서 벗어나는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또 혹시 우리가 탐심에 딱 뒤집혔을 때, 보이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미물인 나귀의 입을 열어서까지라서라도 어, 이렇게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이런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탐심에 에, 정말 벗어나서 항상 우리 시선이, 우리 시야가 밝은 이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발람, 발락의 이 사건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우리가 느끼지 않는 가운데서도 우리의 사건들을 다 해결해 가신다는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신분이 정말 복의 근원이라는 사실들을 알게 해주시고, 행여 우리가 또 탐심에 또 이렇게 디볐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이런 교훈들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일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들에 대해서 느끼게 해주시고 감사하게 해주시고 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멋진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